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 피, 피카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언박싱을 해볼 거예요.
어떤 언박싱인가요, 오늘?
오늘은 내돈내산 내가 산 가방, 작은 가방입니다.
어떤 가방이죠?
똥! 칼 주세요.
칼!
네.
뿅.
자, 영롱한 가방을 뜯어볼 거예요.
휴면손 씨 언박싱 진짜 오랜만에 하시네요.
네, 맞아요.
근데
이게 사실 어저께 가방이 왔는데요.
예.
어저께 언박싱을 하려고 했는데 남편이 못생겼다고 사진을 못 찍게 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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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어제 좀 심했어요, 어제 좀.
어제요? 왜요?
제가
예쁘다면서요, 언제는. 자, 오늘 산 가방은 오스트카카.
오스트카카 유, 유명한 건가요?
음. 생소한 브랜드시죠? 저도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
명, 명품인가요, 명품?
<laughs> 명품 아니에요.
명품 아니에요?
어, 남편이 안 사줘서 내돈내산, 내 월급으로 산 거예요.
어허. 야하.
이렇게 뽁뽁이로 포장이 왔어요.
오.
이렇게 보면 헉, 어머, 더스트 백이, 더스트 백에 이렇게 담겨왔는데 더스트 백 자체가 예뻐요. 어머, 진짜 예쁘네요.
오. 아니, 그게, 그게 온 거 아닌가요?
아니, 이건가요?
그게, 어, 괜찮네요.
어, 이렇게 열면, 어머, 이거 그냥 가방으로 써도 될 것 같아요. 여기, 여기 이렇게 이렇게 복조리, 요즘 유행하는 복조리 모양으로 이렇게 꾹 아니면 더스트 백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어. 어. 음흠.
이 뒤에 끈까지도 이렇게 신경을 썼네요.
어, 근데 더스트백에도 되게 신경을 이렇게 많이 쓰네.
오, 더스트백인데 되게 신경을 많이 썼네요. 가죽을 덧대가지고 아주 끝처리가 이뻐요.
음.
아, 내돈내산. 내가 산 가방.
요!
요 제품.
요 제품?
요 제품은 어, 생각보다 크기가 크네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크기가 큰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게 이렇게 수납이 이렇게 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음.
이게 제가 보니까 소가죽으로 만들었다고 돼 있더라고요. 소가죽.
소가죽은 비싼 거 아니에요?
비싼 거예요. 소가죽. 소비자가 이십오만 구천 원.
할인 없나요, 여기?
왜냐하면 할인 없어요. 왜냐하면 여기 제조년월이 이천이십 년 유월 따끈따끈한 신제품이라서 신상은 할인이 안 돼요.
어.
자, 그러면은 이 안에 수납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볼게요. 일단 그 내용물은 담겨온 더스트 백 하나랑 가방, 그리고 가방에 이게 숄더로 걸 수 있게 끈이 첨부로 왔어요.
음. 숄더끈.
어, 숄더끈. 그리고 행운의 편지.
행운의 편지.
이 편지는 <laughs> 영국에서 시작하여.
이 편지는 그
그리고 가방. 근데 이게 가방이 어느 정도의 수납이 될지 아직 모르겠으니까 제가 제 파우치에 있는 거를 한번 넣어볼게요.
네네네.
자, 스텝 가서 제 파우치 좀 갖다 주세요.
네네. 이거요?
네, 그거 가져오세요.
알겠습니다.
지금 파우치 안에 면봉, 어, 파우치 공개.
자, 파우치 공개합니다.
별거 없어요. 립스틱 두 개, 립밤, 눈썹 뿌리는 거, 인공 눈물, 눈이 요즘 뻑뻑해요, 나이 들어서.
립스틱, 인공눈물, 뻐뻐,
그리고 거울, 파데 샘플, 가글, 마우스 스프레이, 머리끈 하나, 공인인증서, 조말론에서 준 샘플 향수.
이, 머리, 공인인증서, 샘플 양수.
이 정도 들어있는 파우치고 요, 요 사이즈가 한 이 정도 되는데 이게 어떻게 들어가나 볼게요.
네. 네.
이게 오!
어, 쏙 들어가.
어, 이렇게 쏙 들어가요. 쏙, 쏙 들어가고 쏙 들어가고 공간이 심지어 남아요.
어. 어.
제 지갑 좀 갖다 주실래요?
예, 예.
스텝. 스텝, 스텝.
서탭, 서탭, 서탭입니다.
이것도 그때 말씀드린 쿠론 중저가.
아, 그때 그 한번 했던 거 중저가.
중저가 지갑. 요거 중저가 지갑도 이렇게 쏙!
음.
핸드폰도 문제 없을 것 같아요. 한 이 정도로 들어갑니다.
어.
그럼 이제 지퍼를 채우고 들어볼게요.
네. 한번 일어나서 들어보세요.
네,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이에요.
음, 음.
어때요? 예, 그리고 리본이 포인트라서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이거를 끈을 해서 숄더를 멜 수 있어요.
네네.
하자가 없는지 보고.
뱀인가요?
네, 뱀.
음.
뱀이에요? 뱀이 허물을 벗었습니다.
네.
스텝 채워주세요.
네.
끈도 이렇게 달아서 숄더로도 멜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요.
음.
이게 리본처럼, 이게 원래는 손잡이가 기존 제품이 이렇게 고정이었대요. 근데 이렇게 손잡이를 눕힐 수 있어서 리본 모양처럼 이렇게 멜 수 있어요.
오, 리본 모양도 이렇게 바꿀 수 있네, 이렇게.
네. 그래서 여름에 그냥 들려고.
좀 더워 보이지 않을까요? 가죽인데, 여름.
가죽인데 하얀색이잖아요. 아이보리. 아이보리 말이에요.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자가 없는 것 같으니까 이건 뜯어볼게요.
네.
어떠세요? 가방 괜찮은 것 같나요?
어, 괜찮은데, 이쁜데요?
예뻐요?
네.
어, 거울 좀 한번 보고 올게요.
네.
오, 괜찮네요. 예뻐요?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네, 마음에 들어요.
안에 수납 공간은 한 군데였나요?
아, 수납 공간이 한 군데긴 한데 이렇게 안에 주머니가 있어요.
네.
이렇게 안에 수납이 있어가지고.
네. 아, 메인 수납 칸이 있고 양쪽으로 하나씩 있네.
네, 그래서 이렇게 지갑도 넣을 수 있어요.
음.
이렇게. 뭐 립스틱 하나를 넣어야 된다. 그러면 가방에 돌아다니는 게 귀찮으니까 이렇게 하나 립스틱 이렇게 주머니에다가 쏙
네. 오, 좋아, 좋아, 좋아.
넣어주겠습니다. 이게 보니까 오스트카카라는 게 한국에서 만든 한국 디자이너의 브랜드더라고요.
네. 아, 한국 브랜드예요?
네.
오.
그래서 생각보다 가죽인데도 가격이 그렇게까지 높지 않, 높긴 높은데 명품만큼은 아니고, 그리고 요즘 디자인이 거의 다 비슷하잖아요.
네. 음. 네네.
명품 브랜드들은. 근데 조금 특별하게 모양이 특이해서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니까. 이게 색깔이 어떤 게 어떤 게 있었나요?
아, 색깔이 요거랑 카멜이 있었는데 카멜이 색깔이 이쁘더라고요.
네.
친구들이 카멜 색이 이쁘다고 탐내서 제가 언박싱 영상을 보고 마음에 들면 사라 이렇게 말했어요.
네.
이게 카멜 색인데 어, 카멜 이쁘더라고요.
아. 아, 카메라 이쁘네. 음.
그렇습니다.
추천해 줄 만한 것 같아요, 지금 첫인상은.
어, 첫인상은 추천해줄 만한 것 같아요.
음.
생각보다 수납이 좋고 가방이 가벼운데 가죽인데도 가벼워요.
음. 네.
그리고 이게 제가 보니까 어떤 제품들은 여기서 만들었어도 Made in China가 있는데
음, 음. 아, 오스카카가 한국에서 만든 것도 있고,
한국인데 Made in China로도 하더라고요.
짝퉁이요?
짝퉁이 아니라 외주를 주는 거죠. 외주 아저씨.
아, 외주, 외주. 아, 예, 예.
근데 이 제품은 한국에서 제작을 하더라고요. 예쁘죠?
네.
구매하세요.
자, 그러면은,
안녕. 다음에 봐요. 다음에는 똥가방 가지고 올게요.
개똥 같은 소리.